자, 지금 때가 어느 때입니까? 예. 베드로전서 4장 7절에서 10절에서 보면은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뜨겁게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물이 가까울수록 우리는 하나 되어야 됩니다. 기도로 하나 되고 또 각각 은사 받은 대로 그 모양대로 선한 청지기의 모습으로 교회에 아름답게 봉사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의 제목은 기도의 미학입니다. 본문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우리가 오늘날 주에 정말 사단의 유혹의 손길이 끊임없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신앙생활을 잘하던 사람이 이 시험을 잘 분별하지 못하고 이겨내지 못하고 실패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참된 능력은 시험을 잘 이겨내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모두가 지금 시험에 당하고 있지만 그 사단의 그 시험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시험에 넘어가지 않는 그 신앙이 능력 있는 신자인 것입니다. 그럼 능력 있는 그런 신자가 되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로 나아가야 됩니다. 자, 오늘의 명제가 있습니다. 참된 기도는 내가 누구냐부터 먼저 인식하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여러 가지 명제 중에서 내가 누구인가. 그래서 내가 누구인가를 알면은 내가 얼마나 형편없는 사람이며 흙으로 치안받은 자이면서 이 짤막한 생을 하나님의 생기로 인해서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데 주님께서 그 생명 주신 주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다는 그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사람인가 이것을 인식한다면은 우리는 날마다 주님께 엎드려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새벽도 이것이 기도에 출발하는 자리입니다. 그 다음 또 다른 명제가 진리를 행한 자만이 주를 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신학이 변질되었습니다. 하나님을 학문 안에 가두고 분석하는 이 신학을 통해서 우리가 신자들도 그래요. 내가 오래 믿었는데, 내가 많은 교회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것을 알았는데, 내가 사람을 살릴 수 있는데, 내가 교회를 살릴 수 있는데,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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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음으로 가득 찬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니면 안 돼. 성령 앞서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도 내 상식하고 내 이론이 맞지 않아서 이 교회 싫다, 그렇게 떠난 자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에 빗대어서 나를 쳐서 복종하며 말씀으로 나아가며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며 감격해하며 주님께서 이 아침에도 여러분들에게 음성으로 말씀하시며 위로하시고 인도하시고 담대함을 또 주셔서 기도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을 되기를 바랍니다. 빛으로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 드러내심을 기뻐하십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또 말씀이십니다. 욥기 42장 5절에서 본 것 같이 말한 것처럼 고백하듯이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만 듣기만 하였사오니 이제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주님을 눈으로 뵙기 원하며 그러한 자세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온몸으로 말씀을 경험을 해야 됩니다. 실천하고 경험하면 정말 인격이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계명을 내 삶 속에서 적용해야 됩니다. 말씀을 깨닫고 순종함으로 지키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온몸으로 느끼고 삶에서 실천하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새벽을 깨우며 정말 전도를 열심히 하며 교회를 위해서 몸과 마음을 바쳐서 정말 충성 봉사하는데, 그런데도 말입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정말 뜻대로 행하고 나아가는데, 그 말씀 붙들고 나아가는데 우리가 벼랑에 서게 되는 이 경우, 망하게 되는 이 경우, 이런 때가 있다는 거예요. 아, 내 지식, 내 상식, 내 경험, 내 이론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하고 나아가야 되는데, 이 벼랑에 선 우리를 이제는 너 상식, 너의 모든 이론 그거 다 버리게 하고 이제는 오로지 나만 의지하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지금 그것이 지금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이 시간이, 지금 우리의 이 시험들이 바로 그것입니다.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나만 믿으라. 그래서 하나님 편에서 뛰어내리라. 너에게는 날개가 있다. 그리고 온전히 맡기라. 너가 살아있으면, 날개만 있으면, 주님의 명령에 의지해서 날기만 하면 된다. 그 순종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뛰어내리든지 날든지 하면, 온몸을 맡기면 누가 책임져 주십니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받쳐주십니다. 내 안에 사는 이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죽음의 위기 가운데서 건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어려움 가운데서 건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십니다. 일련의 많은 사건들을 통해서 모든 자들이 고통하고 힘들어할 이때에 주님께서 모든 의문의 것들을 드러내면서 역사하시는 것을 볼 때 얼마나 우리는 통쾌합니까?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있기에, 그리고 아직도 믿음의 사람들이 있기에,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7천인의 기도가 있기에 이 나라는 살아있습니다. 여러분이 있기에 한 사람이 천을 담당하고 만을 담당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기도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입니다. 자, 믿음으로 우리가 몸부림칩시다. 믿음으로 몸부림치다 보면은 날개가 솟고, 그 날개를 통해서 우리가 그 벼랑에서 뛰어내릴 때에 우리는 어느새 한 마리 거대한 독수리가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독수리가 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 한 분만으로 우리가 만족해야 됩니다. 예. 무엇을 달라기보다도 이미 받은 것에 감사합시다. 얼마나 많은 것을 받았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순종할 수 있는 것, 우리가 주 앞에 나오는 옥합을 깨뜨리며 나오는 이 마음을 누가 주셨습니까? 주님이 주셨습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사단은 여전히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욕심을 이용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두려움을 줍니다. 우리의 대적 사단은 여러 가지 형태로 우리 마음속에 유혹의 음성을 들려줍니다. 그러므로 마음속에 일어나는 생각들 무조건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무엇보다도 사단은 항상 사람들의 연약한 부분을 건드립니다. 사단은 우리의 약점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각자의 약점이 무엇인지 사단이 알기 때문에 유혹합니다. 돈의 문제, 명예의 문제, 성품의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내가 넘어질 수 있는 그 부분들, 자주 실패했던 부분들을, 그것들을 통해서 사단은 넘어뜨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의 약한 부분이 무엇인가를 살펴보고 신앙생활하면서도 자주 넘어지는 그 부분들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그것을 믿음 안에서 극복하면서 나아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문제로 인해서 실패하는 인생이 되고 맙니다. 사단의 시험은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조그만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교회에서 하는 모든 일에 대해서 그런 부분들이, 그 미미한 부분들이, 그러나 의심하지 말고 모든 것을 주께 맡기며 나아가며 우리의 마음이 겸허한 자세로 나아갈 때는, 겸손히 나아갈 때 사단이 근접하지 못합니다. 자, 그래서 기도를 하는데 기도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무릎 꿇는 성도의 그 자세를 가져야 하는데, 첫째, 우리가 무릎 꿇는 이 자세는 하나님 앞에 가장 낮은 자세로 엎드리는 그 영적인 낮은 포복입니다. 그러나 이 기도는, 이 포복의 기도는 세상적인 욕심의 발전소가 아니고 소방서이라는 것이죠. 기도가 없을 때 마음은 세상의 것으로 무거워지고 기도가 있을 때는 마음은 성령과 하늘의 것으로 충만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줄을 잘 서는 방법입니다. 기도로서 나아갈 때에 기도는 모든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기도가 없는 곳에는 사람들이 일하지만 기도가 있는 곳에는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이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교회이지요. 자, 기도는 응답받는 기도가 되려면 우리가 먼저 회개해야 됩니다. 날마다 삶 속에서 우리는 회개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그 강대하심을 우리가 또 초대해야 됩니다. 그리고 위로의 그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제대로 알면은 담대해집니다. 정말 하나님을 아십니까? 들은 말씀 하나하나 내 삶 속에서 깊이 경험하고 순종하고 살아있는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내 삶의 최우선이 되어야 됩니다. 오랜 신앙의 연륜이 있으면은 아까도 말했듯이 내가 복음이 생깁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나의 아집과 교만과 자존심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것 때문에 묶여서 때로는 다른 사람을 실족시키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교회에 와서 교회의 성도를 인해서 시험을 받는다 그러잖아요. 특히 저 같은 경우도 그래요. 제가 성령을 앞서가는 일을 참 많이 했기 때문에 저 때문에 실족하는 사람들이 참 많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언행을 조심해야 되고 무엇보다도 삶 속에서 하나님 내 자신을 깨트려야 됩니다. 옥합을 깨트리시 날마다 삶 속에서 나를 깨트리면은 내가 문제지 다른 사람의 문제가 아니에요. 교회가 문제가 아닙니다. 제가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자세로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과 깊은 사랑에 빠지려면은요, 복음 안에 살면서 사랑에 눈뜬 자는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오염되지 않는 삶을 살아가야 되고요. 옥합을 깨뜨린 마리아처럼 우리도 주님께 받은 사랑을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서 삶으로 표현해야 합니다. 죄악으로 물든 이 세상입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해야 됩니다. 현재 우리에게 직면된 그 모든 문제는 오히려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마귀는 간교해서 우리를 넘어뜨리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께 의존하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있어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 고난 가운데 있는데 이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무엇을 주십니까? 하나님은 길을 내신다는 사실입니다. 다 같이 하나님은 어떠신다고요? 하나님은 길을 내신다. 내가 길을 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길을 내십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습니다. 지금 현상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요셉을 감옥에 갇히지 않도록 하실 수 있었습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지 않게 하실 수 있었습니다. 예레미야가 구덩이에 던지지 않도록 하실 수 있었습니다. 유라굴로 강풍에 바울이 탄 배가 세 번이나 부서지는 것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타는 풀무불에 던져지는 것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날 그렇습니다. 저희들 거룩한 방바지에 기도를 하고 몸부림치면서 기도하는 2030의 기도가 있었고, 정말 열심히 주를 위해서 몸부림치면서 기도하는 사람들의 기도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요셉은 어떻게 됐습니까? 감옥에서 이끌림을 받아서 어떻게 됐습니까? 국무총리가 되었습니다. 사자굴에 들어간 다니엘은 어떻게 됐습니까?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큰 영광을 오히려 받으셨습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이 크게 역사하셨습니다. 바울이 단 그 유라굴로 강풍에서 그 바울로 통해서 그곳에 섬에 있는 사람들이 구원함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통해서 그들을 하나님께서 쓰임받게 하시고 크게 역사하시며 하나님의 기적을 우리가 체험하게 하고 그것을 눈으로 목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습니까? 성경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이렇게 열심히 몸부림치면서 기도할 때에 나라를 위해서 몸부림치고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며 몸부림치고 기도할 때에 어떠한 역사가 일어날 것인지 여러분 기대되지 않습니까? 내 한 목숨 순교를 각오하고 나를 던질 때 주께서 역사하십니다. 어떠한 변화가 있을지, 힘없는 노인이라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라고 가진 것이 없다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것을 여러분 묵도하며 기뻐하는 날이 있고 우리들의 자녀들이 앞으로의 차세대들이 일어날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이 고난 속에서 배울 수 있는 하나님의 방법에 대해서 우리는 신뢰해야 됩니다. 여호와를 마음과 다해서 뜻과 다해서 우리의 삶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여전하십니다. 진실하시고 변함없으시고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입니다. 선하신 분입니다. 동일하신 분입니다. 산 같은 분이십니다. 기적을 체험하는 우리가 신앙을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 시간에 우리가 물러서지 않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구체적인 기도를 해야 됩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됩니다. 염려하지 않고 감사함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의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기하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폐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가지고 오신 개인 기도를 계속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